제가 지금 삼성 서비스 센터 들어왔는데요. 35 우에 4632. 저 차가 브레이크, 사이드 브레이크 등이 자꾸 계기판에 들어와 가지고 제가 직접 서비스 센터에 수리하러 왔는데 보니까 이 QM5네요. 수리가 지금 수리를 하고 있는데 여기가 겨울에 눈길 때문에 미끄러져서 사고가 났나? 앞에가 이제 반반은 떨어졌죠. 이게 앞에가 프론트 패널도 좀 교환했네요. 그리고 이게 하얗게 보이는 거 있죠? 라지에타 서포트고요. 그리고 이제 이게 차체가 이게 이제 지지 판넬이죠. 지지 판넬, 프론트 패널 여기 지금 서비스 센터에서 지금 수리하고 있어요. 이런 거 상식적으로 알아놓으면 좋죠. 뭐 저도 삼성 지금 서비스 센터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또 보니까 공부할 차량이 있네요.